잡채 킬러는 잡채밥이죠? 사진인가 보다. 일찍 도착을 했고요. 블루스퀘어에서 공연을 합니다. 이거 응원봉 이거네. 이걸.
준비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빨대는 뒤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줘서 고맙습니다.
흔들어주는 거 흔들어. 다 호환돼.
세 명 다? 한 명은 막 동화를 하지 않았어?
어? 아닌가? 어, 맞다. 오빠 영어인데?
대출 얼마나 해야 되나? 공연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아직까지 너무 뜨겁고요. 살까? 이렇게? 자리 살려고 합니다. 이거 까만색이었어. 입었으면 예쁘겠죠.
이런 머리
이거 너무 귀여워. 이게 예뻐. 샌들도 예쁘고요. 귀엽다 이거. 이런 것도 귀엽고. 이것도 귀엽다. 봐봐. 가격은?
잘 못 들지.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아니야? 바로 들어도 돼. 만족하면 됐지. 예, 만족한 쇼핑이었다.
그리고 너 브이로그
초대권 받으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티켓을 받았고요. 이제 같이 들어갈 언니를 기다리고 있어요. 6시에 공연 시작이고요.
잠깐이라도 안 필 수 없는 곳. 절대 안 되지.
엄청나게 계단을 내려가고 있어. 아이고.
근데 너가 원 딱 그 잘 나오는 각도를 찾았어?
귀신 아니야?
어우, 뭐야. 근데 되게 생각보다 세다.
그렇네. 너 집에서 그거 쓸 수 있겠어. 그걸로 그 뭐야?
색깔이 바뀌어.
그렇네.
어, 우와. 아, 옛날 사람이었어. <laughs> 이거 바뀐 거 몰랐어. 오, 신기하다.
오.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자리로 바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동하실 때 티켓 소지하시고 이동해 주세요. 좋은 자리에 앉았어.
그러네. 이것도 해? 이거 마이크야?
이것도 쓰긴 써. 이거 마이크 귀엽지? 저희는 이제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거 하려고 산 거야?
공연 얼마 만에 보시는 거예요?
나? 저요. 기억도 안 나네요. <laughs> 5년? 6년?
나도 진짜 오래됐어.
urbanzakapa 화이팅.
화이팅!
진이로파 화이팅.
화이팅!
아,
저기 계신 분 팔이 굉장히 기시네. 팔밖에 안 보여.
기다리고 있어.
언니야 주세요.
저는 이제 공연을 다 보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힘든 자의 최후. <laughs> 2시간 반을 공연을 했고요. 공연을 봤고요. 이게 하는 것도 그렇지만 보는 것도 쉽진 않네요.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당이 떨어져서 제 친구는 지금 당이 떨어져서 지금 <laughs> 있었어.
안 찍히고 아, 진짜?
아, 안 찍히고 있었어.
너 아까 여기 앉아 있었어?
안 찍히고 있었어.
난 너가 찍고 있는 줄 알았어. 우리
urbanzakapa 최고.
조명, 조명.
아, 조명?
조명.
혹시 나와도 괜찮으세요? 제 브이로그.
네?
오, 쿨하신 피부가 좋으신 비결이 어떻게 되시나요?
그것은 쿠션을 팡팡팡.
타고나는 거예요.
TV 나왔어. 아이고, 아이고.